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한번 실패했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두 번째의 기회를 주십니다. 두 번째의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실패하면 사회도 친구도 가족도 우리 모두를 버릴 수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아니하십니다. 요나와 같은 시련의 체험을 통하여 우리 삶 속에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도록 하시고 하나님과 그 무엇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회개함으로 인하여 거룩한 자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요나처럼 하나님 중심으로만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사랑하면 우리의 생활과 가정과 환경에는 거센 풍랑이 요나처럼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적대하는 생각도 들고요. 때로는 그렇게 이뻐하고 그렇게 좋아하고 그렇게 만나기를 좋아했던 성도들도 때로는 밉기도 하고요. 신뢰가 들지도 않고요. 교회 가기가 싫고요. 예배 드리기는 더욱 싫고요. 찬양 소리는 더욱 싫고요. 이럴 때 빨리 원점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아, 이것이 나를 망하게 하는 거구나. 이것이 나를 죽이게 하는 거구나 하고 하나님 앞에 와서 회개하며 다시 원점에서 시작하셔 승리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무엇과도 그렇게 해서 세상과는 타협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중심 사상으로 살아가야 하며 하나님 그 발 앞에 꿇어 엎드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잘못된 것은 반드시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거룩함으로 다시 rise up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여러분은 여호와께 돌아올 때 요나처럼 마음을 180도로 돌리는 그런 통렬한 회개를 하고 그 다음에는 설마 되겠지 않은 이런 설마가 아니라 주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눈에는 안 보이고 손에는 잡히지 않더라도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내가 바라봅니다고, 이것이 기도요, 이것이 고백이고 이것이 하나님을 움직이게 만드는 원동력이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한 후 그런 사실을 통하여 되어질 것을 바라보십시오.
거짓되고 헛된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구원의 확신을 감사함으로 말씀으로 보증하십시오. 그럴 때마다 여러분의 생활에 새로운 창조와 능력과 영광이 반드시 다가올 것입니다. 아멘.